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수학자 탈레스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목을 탈레스 세상 지식에 왜? 라는 질문을 던진 최초의 수학자라고 했는데요. 지금 그림에 보이는 이 수학자가 바로 탈레스입니다. 탈레스는 요 하단에 보면 기원전 624년부터 546년 사이에 살았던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로 되어 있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탈레스는 철학자이자 정치가이자 수학자입니다. 얼마나 위대했던 인물이냐면 플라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플라톤이 세계 7대 현인 중에 한 사람으로 꼽았던 사람이 바로 탈레스입니다. 수학의 역사는 탈레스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라고 흔히들 말을 합니다. 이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해하게 되면 이 탈레스의 업적, 탈레스가 어떤 인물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수학의 역사는 탈레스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 왜 그럴까에 대한 설명을 해볼게요. 이 탈레스 이전은 수학은 실생활 문제의 해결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목적이요. 수학의 목적은 실생활 문제의 해결이라고 봤고, 수학을 수를 다루는 학문이라고 봤습니다. 이 전편에서도 여러 번 말했지만 수학은 고대 그리스에서 처음 생긴 게 아니라 고대 바빌로니아와 이집트에서 굉장히 발전했거든요. 근데 고대 바빌로니아와 그 다음에 이집트 이 수학은 실생활 문제 해결이 주를 이뤘고요. 수를 다루는 학문이었습니다. 그런 수학을 그리스 수학자들이 배운 겁니다. 그런데 탈레스 이후에는 좀 변화가 생깁니다. 이 증명수학이라는 것이 이제 처음으로 생기게 됐습니다. 이 증명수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현대 수학적인 의미를 말하는데요. 참이라고 증명된 명제만 사실로 인정하고요. 수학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성질을 탐구하는 학문으로서의 수학을 처음으로 정립한 사람이 바로 탈레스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먼저 탈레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탈레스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기원전 624년부터 546년 사이에 고대 그리스의 밀레토스에서 태어난 수학자인데요. 왼쪽에 지도가 있죠. 사실은 우리가 이제 고대 그리스 하면 현재의 그리스 반도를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 고대 그리스는 이 소아시아 지역 전체를 말했어요. 지금의 터키 지역, 터키에서 이쪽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 국가들을 전체를 포함해서 고대 그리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실제 탈레스의 고향인 밀레토스는 현재 터키의 남부, 그러니까 남서부 지역의 해안가입니다. 해안가에 있는 도시국가가 바로 밀레토스입니다. 이 지역에 있어요.
탈레스는 고대 그리스 밀레토스에서 태어나 이집트는 이 아래쪽에 있죠. 그죠? 그리고 바빌로니아 오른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집트와 바빌로니아로 건너가서 수학과 천문학을 공부했던 수학자인데요. 사실 이 시대에 거의 모든 그리스의 철학자, 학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 선진국이었던 이집트와 바빌로니아로 가서 학문을 공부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좀 독특했던 거예요. 탈레스는 지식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단순한 학자가 아니라 자연현상을 수학으로 설명하려고 노력했고요. 그가 배웠던 모든 지식에 대해서 정말 옳은가 아니면 왜 그런가 라는 의문을 가졌다고 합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솝우화에서 한 번쯤 들어봤던 당나귀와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다들 아실 건데요. 이 당나귀와 소금에 대한 얽힌 일화가 청년 탈레스의 이야기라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청년 탈레스는 그 어렸을 때 청년 시절에 이집트와 바빌로니아 쪽으로다가 소금을 파는 상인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소금에 관한 얽힌 일화가 있었는데요. 청년 탈레스는 소금 상인으로 당나귀에 소금을 싣고 먼 곳까지, 먼 곳이라고 한다면 아마 이집트와 바빌로니아 그쪽일 거예요. 장사를 다녔는데, 그런데 한 당나귀가 매번 강에서 넘어져 소금을 물에 녹게 만드는 걸 알고 그 당나귀에 소금 대신 솜을 실었는데, 이때 이제 솜이라고 한다면 물에 젖으면 굉장히 무거워지잖아요. 그래서 이 당나귀의 못된 버릇을 고쳤다라는 이 이솝우화는 다들 아마 한 번씩은 읽어봤을 거고 기억을 할 겁니다. 이에 대한 얽힌 일화가 바로 청년 탈레스의 얽힌 일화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증명수학을 이제 시작했던 수학자인데요. 마찬가지로 이 시대에 많은 학자들, 그리스 시대의 학자, 그리스 학자들과 마찬가지로 이집트와 바빌로니아에 가서 열심히 수학과 천문학을 배웠어요. 그런데 다른 학자들이 그때의 이집트와 바빌로니아 수학을 그대로 흡수한 반면에 탈레스는 이집트와 바빌로니아에서 배운 수학 지식이 정말 옳은가? 아니면 왜 옳은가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왜라고 질문을 던졌던 거예요. 이런 일화가 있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 정리는 사실은 고대 이집트 그리고 고대 바빌로니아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다고 해요. 단지 직각삼각형을 이루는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는 알고 있었는데 왜 그 세 변의 길이가 직각을 만드는지에 대한 이유는 몰랐다고 하죠. 그런데 이제 탈레스는 왜 그런가? 정말 그런가? 정말 옳은가? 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 하나하나 생각해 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탈레스의 정리는 참 놀랍습니다. 여기 탈레스의 정리 5가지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지름은 원을 이등분한다인데요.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거는 증명된 사실인 거예요. 그러니까 탈레스의 정리라는 것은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거를 참임을, 이 사실이 참임을 증명했다는 겁니다. 지름은 원을 이등분한다를 증명했고요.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를 마찬가지로 증명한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3번 만나는 직선에 의해 생긴 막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우리 이제 막꼭지각 자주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 막꼭지각의 같음을 증명한 겁니다. 그리고 4번 한 변과 양끝각이 같은 두 개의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다. 우리 합동 조건 세 가지를 배웠잖아요. 그랬을 때 ASA 합동을 탈레스가 이미 증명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5번 이건 굉장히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반원 안에 그려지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다 했는데 한 변의 길이가 지름인 거예요. 한 변의 길이를 지름을 했을 때 이 원주각이잖아요. 원주각은 180도, 중심각이 반이다 보니까 직각을 이루는데 그 성질을 바로 탈레스가 증명한 겁니다. 대단히 놀라운 사실인데요. 이 탈레스의 정리를 이제 출발점으로 해서 그 이후에 수학자들이 아주 다양한 기하학적 성질들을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수학의 출발점이라고 현대 수학은 탈레스로부터 시작됐다라는 평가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아마도 이 1번부터 5번까지 성질들은 거의 중학생만 되더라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이렇게 탈레스가 증명했다라는 것을 아마 잘 몰랐을 것 같습니다. 탈레스의 얽힌 일화로는 또 대표적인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피라미드의 높이를 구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탈레스는 이집트나 아니면 그 바빌로니아로 여행도 다니고 공부하러도 갔었는데, 한 번은 이집트의 왕이 피라미드의 높이를 구해달라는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탈레스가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막대기 하나로 피라미드의 높이를 그 자리에서 바로 재어줬다고 하죠. 근데 이렇게 막대기 하나로 피라미드 높이를 잰다는 것이 사실은 직각삼각형의 닮음 조건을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우리 현대 중학생만 하더라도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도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너무나 쉽게 이거를 생각할 수 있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획기적인 거죠. 피라미드 높이를 재기 위해서 이 꼭대기까지 기어 올라가도 사실은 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면에 수직으로 선을 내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는데 막대기 하나로 닮음을 이용해서, 물론 이제 정확한 값은 아니고 근사치가 되겠죠. 측정이니까. 하지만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이 당시만 하더라도 획기적인 방법으로 피라미드 높이를 잰 거예요. 이게 아마 탈레스와 관련돼서 가장 유명한 일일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저는 이거보다 그 일식을 예언했다는 거, 예측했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뭐냐면 탈레스는 기원전 585년 5월 28일에 일식을 예측했습니다. 일식이 일어날 거를 미리 예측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우리가 일식이라 한다면 낮에 그 태양을 달이 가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것은 뭐냐면 물론 이제 그 18년을 주기로 해서 이런 일식이 발생하는 거는 아마 예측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단순히 숫자만으로. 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좀 다른 것이 지구와 달과 태양 이런 우주 공간상의 위치를 알지 못하면 이거를 예측하는 것이 정말 가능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따라서 18년 주기에 일식을 예측했다라는 것은 혹시 탈레스가 당시에 우주 공간상의 이 태양 그리고 지구 그리고 태양과 지구 사이의 달이 공전 주기를 알고 있지 않았을까? 태양 주변을 공전하는 지구 그리고 지구 주변을 공전하는 달, 그 우주에서의 태양 주변을 도는 그런 지구의 모습을 혹시 상상하지 않았을까? 또 지구 주변을 도는 달의 모습을 상상하지 않았을까? 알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탈레스의 가장 위대한 업적 중에 하나가 물론 수학에서도 대단히 위대한 업적이긴 한데요. 이런 그 일식을 예측했다는 사실이 가장 위대한 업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는 매주 월요일 밤 10시 반에 그 수학자 시리즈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 그 첫 번째로 탈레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시간이 될 때 매주 월요일 10시 반에 한 명씩 수학자들의 업적 그리고 그들이 연구했던 수학의 의미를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수학에 대한 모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